자, 반갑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주주님들. 자, 제가 오늘 썸네일에는 욕먹을 각오하겠다고 이야기하겠다 이렇게 적어놨는데 그 내용은 영상 한 중반 부분부터 이야기를 할 거고요. 처음에는 이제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이야기부터 좀 브리핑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장중에 지금이 오후 1시 30분입니다. 이때 찍고 있는데 지금 1.1% 정도로 그냥 횡보하는 수준으로 주가가 놀아주고 있어요. 더군다나 지금 일봉으로 21선은 아직도 못 넘은 상태고요. 추세적으로는 아직 조금 약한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이제 뉴스 같은 것들도 계속해서 좀 살펴보게 되면 지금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는 사실 뉴스 외에는 딱히 볼 게 없어요. 기술적인 부분도 뭐 지금 유효한 게 없고 지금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지표 같은 것들은 뉴스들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황 체크, 뭐 이제 국제적인 거시적인 view 체크 이런 것들. 그래서 오늘은 좋은 거 하나, 나쁜 거 하나 뭐 이렇게 좀 얘기를 해드릴 건데, 자, 이것도 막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자, 일단은 뭐 뉴스에서 뭐라고 하냐면 K배터리가 이제 미국 시장에서 일본, 중국 제치고 1위 등극을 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보니까 2020년에는 이제 8.5% 정도로 이제 점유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33.7%의 점유를 기록을 하면서 지금 일본, 중국을 둘 다 이겨버렸다고 하는 거죠. 자, 지금 2차전지 배터리 소재에 있어서는 지금 미국에서는 한국 배터리가 굉장히 우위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이제 미국의 트럼프가 취임을 하면서 이 2차전지 배터리에 관세를 때리겠다는 방안이 검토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2차전지에 대한 이런 불안감들을 엄청나게 내비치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굳이 굳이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자, 지난해 미국에서 배터리 수입액을 보면은 96억 달러입니다. 거의 97억 달러 정도 되는데 여기서 33.7%를 한국이 먹고, 다음에는 일본이 26%를 먹고, 중국이 8.4%를 먹고, 그 다음에 독일, 뭐 이런 순으로 이제 유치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중국 비율도 어느 정도 좀 있죠. 한 8.4% 정도 있는데 요게 요번에 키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 밑에 보시면은 지금 로이터에서 최근 인수팀 내부 문건을 보면은 세계 모든 배터리의 소재 관세를 부과함으로써 미국 내 생산을 장려하고 이후에 동맹국들과는 개별적인 협상을 통해서 관세를 면제하는 방안을 권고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강조를 드렸지만 동맹국들에게는 개별적인 협상을 통해서 관세를 면제하는 방안을 권고하고 있다고 하죠. 자, 동맹국 어디 있다고 했어요? 한국과 일본이 있다고 했었죠. 자, 그럼 위에 이 점유율을 보자고요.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소재 기업들이 굉장히 원가도 저렴하고 판매 단가도 저렴한 와중에 8.4%밖에 점유를 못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관세 때문이죠. 관세 때문에 중국에서 쉽게 미국으로 들어오지가 못합니다. 자, 근데 여기에 추가적인 관세를 때린다고 하면은 중국은 뭐 거의 미국에서 배제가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럼 이 8.4%의 점유율이 한국과 일본으로 분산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한국의 미국 점유율이 더 증가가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지금 이러한 정책들이 중국에게만 안 좋고 한국과 일본에게는 좋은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고, 그리고 과거에 바이든 정부 같은 경우에는 이 당근을 줬어요, 시장에. 그러니까 막 IRA 그 세액 공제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당근을 주면서 이제 뭐 한국, 일본 뭐 여러 가지 기업들에게 당근을 뭐 개별적으로 주면서 누가 누가 혜택을 더 받나의 싸움이었다면은 이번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채찍을 때립니다. 그러니까 뭐 줄 건 다 줬지만 이제 뺏어야 되는 시점입니다, 트럼프 쪽에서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누가 누가 덜 맞나의 싸움이거든요. 자, 일단 중국은 엄청 쳐맞죠. 중국은 엄청 쳐맞고 일본이랑 한국은 덜 맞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에서 중국이 맞아서 나가 떨어지면은 이 나가 떨어진 거를 일본과 한국 쪽에서 먹을 수 있다는 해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 쪽에서 이야기하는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결국에는 어디가 견제다? 중국 쪽을 견제하겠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한국에 있는 배터리 기업들은 약간의 일단 파도를 좀 맞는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실제로 채찍이 딱 한번 때리고 나면은 중국 쪽에서 제대로 맞고 한국은 비교적 덜 맞으니까 야, 한국은 괜찮네 하면서 이제 거기서 수급이 다시 들어올 거, 요거를 좀 기대하고 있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보실 것들만 보시면 과연 이 채찍이 누구를 위한 채찍인가를 좀 제대로 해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이제 한국이 중국 전기차 쪽으로 반보조금 조사 움직임을 뭐 보인다고 하는데 중국에선 이걸 보고 어둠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일단 중국에서 이제 비야디 전기차가 한국 쪽으로 들어오려고 하고 있는데 요거를 조금 막기 위해서 이제 반보조금에 대한 그 조사를 펼치겠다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중국 쪽으로 이제 반보조금 정책을 때려가지고 관세를 때리는 것, 요거는 약간 좀 글로벌 트렌드로 좀 보이죠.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이제 한국까지 이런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니까 약간 이제 중국 쪽에서도 이제 값싼 이제 양으로 밀어붙였던 거를 관세를 부과함으로써 이제 다른 나라들과 약간 평균 수치를 좀 맞춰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면 되는데, 약간 좀 우려스러운 건 뭐냐면 한국은 수출의 나라잖아요. 수출. 근데 이 수출을 중국 쪽으로 우리가 제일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중국에서 들어오는 전기차를 이제 관세를 때리게 되면 이제 한국은 중국으로 수출을 많이 하는데, 야, 너네는 왜 우리 거에 뭐 관세 때리고 이제 비용 비싸게 받으려고 하냐? 약간 이런 이해상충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중국 쪽에서도 이런 것을 가지고 조금 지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이제 내용을 좀 같이 보시면, 중국은 한국의 최대 수출 시장인데 한국이 이 미국과 유럽의 일방적인 무역 조치를 따르면 중국과 한국 간의 양자 경제 연계에 어둠을 드리우고 한국 기업들과 한국인들의 이익도 훼손할 위험이 있다라고 중국에서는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게 조금 민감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소재를 뭐 수입해서 뭐 그런 얘기가 아니라 이제 중국에 있는 전기차를 이제 한국 쪽으로 갖다 넣는 데에 대한 그런 보조금에 대한 조사 착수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한국 정부에서 어떻게 좀 가져가느냐에 대한 그런 시선이 좀 집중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엄청나게 막 엄청 위험한 그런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좀 신경 써야 될 이야기다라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약간 여러분들한테 좀 죄송하지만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좀 짧게 마무리를 좀 하고요. 진짜 욕을 좀 거하게 먹을 각오를 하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한테 욕하실 마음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그냥 욕을 박으셔도 괜찮으니까 지금부터 끝까지 집중 딱 한 번만 해주시고 욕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 채널에서 이 포스코홀딩스로 유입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지금 한 2,000분 넘게 이제 포스코 보유자이실 텐데, 저희 채널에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조선 영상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지만 이거는 상대적으로 포스코홀딩스를 보시는 분들은 많이 안 보실 거예요. 왜? 나는 포스코만 들고 있거든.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셔야 할 게 있는데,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 돈을 벌기 위한 거잖아요. 노동 수익으로만 부를 축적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는 저나 여러분들이나 지나가던 개도 다 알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위험자산인 이 주식을 택해서 투자를 이어나가시는 거고, 저도 계속해서 시장에서 종목을 발굴하고 제가 따로 운영하는 톡방에서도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채널에 보시면은 이 조선 영상을 계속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거를 한 11월 정확히 2일부터 올려서 여러분들한테 조선주에 왜 투자를 지금부터라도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지속적으로 강조 드려왔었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알고리즘이 이걸 안 잡아주시는 건지 포스코보다 조회수가 굉장히 적어요. 그래도 포스코 영상을 통해서 유입된 몇몇 분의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조선 종목을 매수를 하셔서 지금 굉장히 좀 적지 않은 수익을 보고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2025년, 곧 오는 2025년에는 이 조선주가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고, 지금 신고가를 쓰는 와중에도 솔직히 저는 아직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진짜 잘 들어보세요. 농담이 아니라 제가 지금부터 100% 진지하게 이야기를 좀 드려볼게요. 제가 채널에서는 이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을 중심으로 좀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만, 하나의 주도주가 나오기 위해서는 한 종목만 크게 오르는 게 아니라 하나의 섹터 내의 전체 종목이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현대중공업뿐만 아니라 이제 한국조선해양이나 현대미포 다 신고가를 뚫고 있고, 조선의 엔진 사업들, 현대마린엔진이나 한화엔진 같은 경우에도 신고가 부근에서 계속 돌파하려고 대기 중이고, 그리고 MRO 파트의 마린솔루션도 최근에 이제 고점을 뚫어줬죠. 그 무겁다던 삼성중공업조차도 신고가 도전을 다시 하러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조선 섹터에서 현대중공업만 잘 나가는 게 아니라 조선 산업 전체가 잘 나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좀 대놓고 말씀드리자면 이 섹터의 호황을 보고 싶으시다면 이 관련 섹터 ETF를 켜보시면 됩니다. 조선 ETF는 지금 이렇게 하나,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신고가 쓰고 있죠. 개별 종목도 아닌 ETF가 신고가를 썼다는 건 이미 주도주라는 거를 반증하는 거예요. 반면에 한국 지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저가를 계속해서 써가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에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이 힘들다, 죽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지만 지금 호황 사이클 왔고 주도주 자리 잡은 이 조선 매수하신 분들은 계좌가 싹 다 빨개요. 이렇게 지수랑 조선 ETF 딱 두 개 켜두고만 딱 비교하셔도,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업종 지수 하나랑 조선 ETF 하나랑 이렇게 딱 두 개 딱 켜두고 보면은 어때요? 완전 반비례하죠. 11월부터 지수 박살날 때부터 조선은 어때요? 오히려 반대로 상승했습니다. 주도주는요, 여러분들 이 하락장 때 상승하고 상승장 때 더 상승합니다. 이렇게 주도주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미 2025년 주도주가 조선이라고 보고 있고, 과거 HD 현대 일렉트릭처럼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과거 HD 현대 일렉트릭처럼 사이클과 수주를 받는 사업이기 때문에 아직도 upside가 더 많이 남아있는 섹터라고 저는 조선주는 생각을 합니다. 자, HD 현대 일렉트릭 다들 아시죠? 변압기 대장 종목인데 실적 받쳐주니까 이런 장에서도 고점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실적 좀 뜯어보면 얘가 왜 이런 주가 상태가 나오는지 딱 나옵니다. 자, 2019년도 때 적자 쓰던 종목이 점점 실적이 반등하더니 2022년부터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점점 실적 펌핑이 커집니다. 자, 마이너스 1,500억 찍던 놈이 지금은 3,000억 찍고 있고, 그리고 올해는 토탈 7,000억을 찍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현대중공업 보면 어때? 자, 현대중공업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2021년, 2022년 적자 보다가 갑자기 다시 흑자 돌아서고 올해는 6,600억의 수익을 봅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2배 더 뛰어요. 그냥 회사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신고가 다 쓰고 앉아 있는 거예요. 이런 하락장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지금 포스코홀딩스 손절하고 뭐 얼른 조선 타라 이런 말이 아니에요. 보유하고 있는 건 그대로 가지고 있고 남은 비중 포스코 물타는 데 쓰지 말고 2025년에는 이 조선 하나라도 냉큼 사가지고 주도주 흐름에 탑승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이게 밑에 조선 중형사들, 예를 들면은 HJ중공업도 평생을 시장에서 쳐다보지도 않다가 최근에 수주 들어오고 섹터 분위기 좋으니까 단기간에 200% 올랐죠. 밑에 기자재 업체들도 보시면은 성광밴드, 뭐 태광 이런 피팅밸브 관이음쇠 회사들도 지금 52주 신고가 쓰고 난리가 났어요. 이거는 진짜 과장해서 드리는 말이 아니고 2025년에는 조선이 최소한 상반기까지는 지배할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2007년에나 뭐 중공업들 좋았지 지금은 무슨 뭐 이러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지금 중공업들 지금 미친 듯이 잘 가요. 과거 조선 호황기 이미 넘어섰습니다. 데이터상으로는 이미 과거 데이터 다 따라잡았는데 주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못 따라잡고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과거만큼 급등하진 않았지만 천천히 우상향해서 과거 가격 솔직히 따라잡을 가능성 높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조선 종목 제대로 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네이버 폼 링크 접속하시면 진짜 제가 심플하게 조선 전략 서비스라고 요렇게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조선 종목을 보유하고 있으신 중인지 아니면은 신규 진입을 희망하시는지 심플하게 둘 중에 하나만 체크를 해주시고 밑에 회신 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포지션에 따라서 전략 구성을 좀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돈 받는 거 아니야 생각 드시죠? 저도 어차피 나중에는 유료 서비스를 론칭할 생각은 있어요. 근데 그 전에 여러분들한테 수익부터 만들어 드리고 영업을 하든 가입 권유를 하든 해야 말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드리고 제가 유료 서비스 가입하라고 말하는 거는 그건 어불성설입니다. 그래서 2025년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수익 내는 거 보여드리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유료 서비스 론칭하면은 그때 판단하시고 가입해 주셔도 되니까 이번엔 제대로 기회 온 만큼 이거 놓치지 말자고요. 아시겠죠? 자, 이제 2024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해의 마무리는 좀 안 좋게 끝났지만서도 다가오는 2025년 신년에는 장선생과 함께 상승만 바라보면서 가보도록 합시다. 제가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